안녕하세요. 고풍갤러리입니다. 여자 안중근, 남자현 지사. 남자현 지사는 1872년 경상북도 안동이 유서 깊은 가문에서 태어났습니다. 19세의 꽃다운 나이에 김영주와 혼인했지만 안타깝게도 그의 남편은 의병으로 활동하던 중 일본군과의 전투에서 장렬히 전사하고 맙니다. 3.1 운동의 거센 물결 이후 남자현 지사는 어린 아들과 함께 조국을 떠나 머나먼 만주 땅으로 망명길에 오르며 본격적인 독립운동에 헌신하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만주에서 서로 군정서에 가입하여 독립운동 자금 마련에 적극적으로 나섰고 독립정신을 고취하는 데 온 힘을 쏟았습니다. 특히 만주 지역 내 12곳에 교회와 예배당을 설립하고 10여 곳의 여자교육회를 잇따라 세우며 여성 계몽운동에 헌신했습니다. 이는 교육을 통해 여성들의 잠재력을 일깨우고 민족의식을 고취하려는 그녀의 뜨거운 열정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그녀는 사이토 마코토 조선 총독 암살을 시도하는 등 용감하게 무장투쟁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다. 심지어 독립운동 단체들의 분열을 막기 위해 자신의 손가락을 잘라 피로 쓴 혈서를 보내 단결을 호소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자신의 몸을 아끼지 않고 독립을 위해 헌신하는 그녀의 강인한 의지는 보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과 울림을 줍니다. 하지만 1933년 남자현 지사는 만주국 주재 일본 대사를 암살하려던 계획이 발각되어 결국 체포되고 맙니다. 하얼빈에 있는 일본 총영사관 지하 감옥에 갇혀 모진 고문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끝까지 굴하지 않았습니다. 병보석으로 잠시 풀려났지만 결국 1933년 8월 22일 60세의 나이로 파란만장했던 삶을 마감하며 순국했습니다. 남자현 지사는 생을 마감하는 마지막 순간까지 조국 독립에 대한 뜨거운 열망을 놓지 않았습니다. 독립은 정신에 있다라는 그녀의 유언은 굳건한 신념을 보여주는 명언으로 길이 남아 우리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남자현 지사는 단순한 독립의지 표명을 넘어 혈서를 통해 독립운동 세력의 단결을 촉구하고 민족의식을 고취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교육 및 종교 활동을 통해 독립운동의 저변을 확대하는 데 크게 기여했다는 점이 새롭게 조명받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여자 안중근이라 불렸던 남자현 지사의 파란만장한 삶과 위대한 업적을 간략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조국 독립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쳤던 그녀의 용기와 헌신을 영원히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고풍갤러리에서 전해드렸습니다.